안녕하세요. 플로우 홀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부장입니다. 최근 플로우가 이제 하락을 멈추고 횡보를 만들어주면서 본격적인 반등 흐름을 준비하나 싶었는데 또다시 주가가 눌리면서 며칠 사이로 지켜주던 단기 바닥 매물대 테스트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중요한 얘기 말씀드리기 전에 현재 플로우 윗구간에 물려있어서 머리 아프다. 나는 대응만 빠르게 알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오른쪽 상단에 010-4215-2355이 개인 번호로 플로우 라고 남겨주시면 빠르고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1봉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차트 흐름을 조금 더 크게 보시면 최근까지 주가가 중기 하락 추세를 따라 내려오면서 볼리저밴드 하단에 타는 흐름이 계속 이어졌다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만 최근 구간에서는 가격이 급하게 무너지는 모습보다는 230원대 초중반을 중심으로 짧은 반등과 눌림이 반복되면서 특정 매물대 안에서 움직이고 있는 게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단계에서는 단순히 가격이 계속 빠지는 가격 조정이라기보다는 제자리에서 시간을 쓰는 기간적인 조정이 진행 중이라고 진행 중이라고 보셔야 되는 상황입니다. 자 주봉 차트 한번 보겠습니다. 현재 주봉 흐름으로 보시면 과거에도 플로우가 큰 하락 이후에 바로 올라간 게 아니라 꽤 오랜 기간 바닥권에서 횡보를 만들어준 이후 상승으로 전환됐던 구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구간이 바로 기간적인 조정이고 지금 역시 장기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주가가 눌린 채 바닥 매물대를 형성하고 있는 단계이기 때문에 반등 신호가 나오는 타 포인트에서 물량을 잡는 전략이 필요합니다. 지난 반등 구간을 자세히 보시면 주가가 본격적으로 올라가기 직전에 공통적으로 등장했던 패턴이 있습니다. 한번 매물대를 이탈시키면서 아래 꼬리가 길게 달린 캔들이 나오고 그 이후에도 꼬리를 달고 다시 끌어올리는 흐름이 나온 다음 주가가 상승으로 전환됐습니다. 이 패턴이 중요한 이유는 순간적으로 하락으로 이 투매 물량을 다 받아낸 뒤 주봉 기준으로 다시 위로 방향을 틀었기, 때문임, 틀었기 때문에 상승의 여력이 크게 열렸기 때문입니다. 현재 플로우는 아직 이 명확한 신호가 완전히 나온 상태는 아닙니다. 현재 기준으로 중요하게 봐야 될 하단 매물대는 230원대 초반입니다. 이 구간을 지켜주는 듯 하다가 잠깐 이탈했다가 다시 250원 위로 회복시키는 흐름이 나오게 되면 주봉상에서 아래 꼬리가 달린 캔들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고 이 신호를 확인한 이후에 물량을 잡는 전략이 가장 안전합니다. 실제로 이런 타점들이 차트상에 확인될 때는 에 구독자분들께 실시간으로 전부 공유해드릴 예정입니다. 오른쪽 상단에 010-4215-2355이 번호로 플로우 라고 3개점만 적어서 문자 한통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에서는 최근에 하반기를 공략할 수 있는 단타 종목까지 함께 병행해 가면서 부수적인 수익까지 만들어 가고 있는 그런 상황인데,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 어떤 종목들을 좀 공략해서 수익으로 만들어 갔었는지 좀 간단하게 예시 몇 가지만 보여드리자면요. 지금 여기 차트를 보시면은 바로 아래에 보이시는 검은색 세력 매물대와 그 바로 위에 있는 빨간색 급등 라인이 보이실텐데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가 세력들의 매물대 아래에 있을 때는 우리가 관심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그렇지만 주가가 이 매물대로 천천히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우리가 그때부터는 천천히 물량들을 매수해 갈수 있는데 본격적인 상승의 파동은 보다시피 이 빨간색 급등 라인을 돌파할 때부터 시작된 것을 볼 수가 있고 돌파를 못했을 때 주가가 다시 한번 밀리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실제로 거래량도 이 급등 라인을 돌파하는 순간부터 본격적으로 크게 증가한 것을 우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세력들의 매물 때만 정확하게 알고만 있으면 1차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 그리고 주가가 급등이 나오는 2차 물량을 잡아가는 포인트까지 충분히 우리가 물량을 굉장히 싸게 잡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특히나 한번 이렇게 매물대를 돌파하고 나서 주가가 밀리더라도 계속해서 밀리는 게 아니라 정확하게 이 매물대 아래에서 지지를 받고 또한 번의 2차 파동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포인트만 공략을 했을 때 쉽게 수익 구간에 가져갈 수가 있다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 엑셀라 말고 몇개좀더 보여 드릴 건데 자, 최근 상승을 크게 만들었던 아르고도 마찬가지죠. 정확하게 지난 구간에서 세력들의 매물대를 1차로 돌파해 주고 나서 다시 2차로 급등 라인을 돌파해 주니까 또다시 매수세가 크게 증가하면서 급등의 시세가 나오는 것을 실제로 보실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종목도 주가가 조정을 받더라도 다시 세력들의 매물대까지 밀리게 되면은 우리가 또다시 물량들을 잡아갈 수 있는 기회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지난달에 급등이 나왔던 컴파운드도 예외가 아닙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지표를 통해서 정확한 타점들을 잡아볼 수가 있는데, 세력들의 매물대를 돌파한 이후로 급등을 뚫고 올라가니까 어때요? 이 구간부터 시작해서 엄청난 대시세가 나온 것을 볼 수가 있고, 주가가 밀리더라도 다시 세력들의 매물대 근처까지 내려왔다가, 2차 반등까지 굉장히 큰 시세가 나온 것을 우리가 실제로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 라인을 돌파할 때만 물량을 잡아가시면은 반복적으로 이런 단기 종목들도 쉽게 수익 구간으로 가져가면서 지금 같은 지루한 장에서도 함께 수익을 만들 수가 있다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최근 이더리움도 이 세력들의 매물대를 돌파해주면서 최근 상승 파동이 크게 만들어진 것을 볼 수가 있고 지금은 어때요? 다시 한번 매물대 밑으로 주가가 밀렸다 보니까 다시 하방 추세가 만들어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럼 우리가 여기서 이걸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까? 결국엔 세력대의 물량을 잡고 있는 매물대 위로 주가가 올라가기만 하면은 거기서부터 주가가 굉장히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해볼 수가 있죠. 여러분께 무슨 자랑을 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이 구간에서 매수를 했어야 됐고, 여기서는 매도를 했어야 된다, 이런 얘기를 드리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런 식으로 물량들을 반복적으로 잡아갈 수 있는 이런 게 나오고 있다 보니까, 다음에 만들어지는 반등의 포인트 안에서는 우리가 놓치지 말자라고 여러분께 미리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채널은 말로 하는 것보다 실력으로 증명을 하고 실질적으로 수익까지 내가면서 함께 성장해 나가는 그런 채널이니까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이런 중요한 타점들 다시 나왔을 때에는 놓치지 않게끔 이 세력 차트를 통해서 정확한 급등의 포인트를 다시 한번 알려드릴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 저랑 함께 타점들을 잡아가면서 본격적인 수익까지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방법도 어렵지가 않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로 제 연락으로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이쪽으로 문자 한통 메시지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문자 보내는 거 어렵지도 않고 시간이 오래 걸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꼭 저한테 히든이라고 두 글자만 남기셔서 앞으로 만들어갈 수 있는 본격적인 타점까지 놓치지 말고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요. 그리고 결정적으로 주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 한동안 계속해서 주가가 올라가면서 시세를 크게 만들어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타이밍을 놓치시게 되면은 나중에 물량을 잡기에는 굉장히 타이밍이 애매해질 수가 있단 말이죠. 결국 지금 중요한 것은 시간과 타이밍이 생명이기 때문에 앞으로 만들어지는 타점들을 놓치지 않게끔 미리미리 저한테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겠고요. 저 역시 마찬가지로 당분간 꾸준하게 영상으로 인사를 드리면서 저희 구독자분들께 최대한 수익이 나올 수 있는 정보들을 꾸준히 챙겨드리면서 인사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방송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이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